오늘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집을 나서실 때 우산 잘 챙겨주시고요. 곳곳에 요란한 비가 강하게 내릴 수 있겠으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 내리면서 낮 기온은 일시적으로 낮아지겠지만 습도가 높아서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20에서 25도로 출발을 하고 있고요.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남해안과 제주도에 내리는 비는 차츰 그치겠지만 그 밖의 지역에는 차츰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낮 최고 기온은 26에서 32도 사이를 보이겠는데요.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경기 내륙과 강원 내륙 일부, 충청권과 남부지방에는 낮 기온이 31도 이상으로 오르는 곳도 많겠습니다. 또 한낮에 자외선 지수 높음 수준 보이는 곳도 많겠습니다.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오전까지 전남 남해안과 경남권 해안, 제주도에 가끔 비가 오는 곳 있겠고요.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오늘부터 내일 사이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까지 강원 동해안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전라권, 경북 서부 내륙과 제주도에 20에서 80mm, 수도권과 충청권, 전북과 경북 북서 내륙 등 많은 곳은 100mm 이상 쏟아지는 곳도 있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5에서 60mm 강수가 예상됩니다. 오전에서 밤사이 수도권과 강원 내륙 및 산지, 충청권, 전북, 경북 북서 내륙에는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30에서 60mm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으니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기가 매우 불안정해서 좁은 지역에 강한 소낙성 비가 내리겠습니다. 지역에 따라 강수 강도와 강수량 차이가 크겠고요. 비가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도 많겠으니 강수 상황은 항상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는 게 가장 정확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날씨 정보는 웨더뉴스 웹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